안녕하세요, 박소장입니다. 전례 없는 사업 속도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 여기 상도 십오 구역에 한번 나와 봤는데요. 정말 여기 이제 앞으로 이 주변 환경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상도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곧 앞두고 있고요. 이 전체 세대수 같은 경우에는 삼천이백사 세대 굉장히 대단지입니다. 조합원 같은 경우에는 이 상도 십오 구역에는 약 한 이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요. 이제 임대주택 포함을 해서 약 삼천사백 세대 이제 입주가 될 예정인데, 보시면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무래도 이 국사봉 언덕 밑에 형성된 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경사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요. 제가 조합 추진위원회 사무실을 통해서 이 경사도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라고 여쭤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단차를 어느 정도 두고 사업을 진행을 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단차를 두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 이 부분도 한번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단차를 두면 좋은 게 경사로에 포함된 경계는 보통 일 층으로 안 들어가잖아요. 지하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더 용적률 확보 차원에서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동네 환경이 어, 걸으면서 말을 하려니까 굉장히 힘든데요. 이런 전신주들의 상태만 봐도 이 구역이 굉장히 낡았다, 오래됐다라는 이미지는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경사로 해서 쭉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도 십오 구역은 조합 설립 인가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신탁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면 전례 없는 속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재개발 사업 절차에 있어서 조합 설립까지가 전체 사업 기간의 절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조합 설립에 대한 절차 자체가 굉장히 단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추진위에 대한 동의 부분이나 조합 설립에 대한 동의 부분에 대한 절차가 없기 때문인데요. 이런 부분에서 보면 이제 신탁에 대한 부분으로 사업을 진행한다라는 건 이 상도 십오 구역에서 사업 속도를 빠르게 진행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상도 십오 구역은 학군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장승중학교, 숭의고등학교, 대방고등학교 뭐 이런 학교들이 있기는 한데요. 이 숭의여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굉장히 우수한 평가를 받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좀 있을 것 같다라는 부분이 있고, 기존의 교육 수요까지 더해진 신규 교육 수요로 이 상도 십오 구역은 더욱더 그 가치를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도 십오 구역은 지금 예전에 이제 가감평이라고 해서 감정평가까지 일부 완료한 세대가 있거든요. 일부 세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감평 금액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조합원 예상 분양가가 구억 구천에서 십억 초반 정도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수익이 어느 정도 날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수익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판단을 해보시면 좋냐면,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상도 끌라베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저희 아파트와 이제 배를 맞닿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가까운 아파트인데요. 거기는 이제 비교적 한 칠백 세대 단지 규모가 비교적 소규모 단지입니다. 이 소규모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팔십사 타입의 가격이 한 십삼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상도 십오 구역은 그만큼 대단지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조합원 분양가가 십억 초반 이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조합원이 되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일반 분양을 통해서 청약을 통해서 당첨이 돼, 돼서 아파트를 받는 것보다 조합원이 돼서 이십오 평, 삼십이 평을 받는 게 유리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쪽은 사실은 상대적으로 일반 분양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일반 분양분이 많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업 속도로 해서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상쇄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항상 이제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보통 보면 일반 분양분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이 수익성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판단을 하시는데, 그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사업 속도입니다. 사업 속도 부분에서 굉장히 빠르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상도 십오 구역 분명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런 사업 속도 절대 안 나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권리산정 기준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 변경으로 인해서 기존에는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이 생겼다가 어떻게 변경이 됐냐면 바로 그 해당 건물의 사용 승인일로 그 권리산정일이 바뀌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제 신축 빌라 분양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졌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또 상도 십오 구역 내부에서도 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주민들의 반발이 조금 있습니다. 주민들의 반발로 어느 정도 행정소송까지도 조금 생각을 하는 분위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쪽에서 보면 분양 매물은 또 권리산정 기준일 뿐만 아니라 다물권자에 대한 이제 물권 규정에도 위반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다물권자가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도 여전히 같은 땅에서 그 여러 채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면 조합 설립 인가 시점에서 다물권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입주권이 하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 다물권자를 통해서 물건을 샀다라고 하시면 이분은 현금 청산에 대한 우려가 같이 공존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역에서는 두 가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에 부합을 하는 건지, 그리고 이 권리산정 기준일에 부합한다라고 해도 지금 행정소송으로 인해서 문제가 될 부분은 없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이게 만약에 된다, 괜찮다라고 하더라도 이 다물권자에 대해서 물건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다물권자에 대해서 다물권자의 물건 처분이 조합 설립 인가 전까지 완료가 되느냐, 이 부분까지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도 십오 구역 주변을 한번 쭉 걸어 다녀 보면서 상도 십오 구역에 대한 간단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항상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좋은 정보 제공드리는 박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